저보고 오라고 제안이 왔어요.
예.
통일교 한학자 총재 만나러 오라고 제안이 왔는데 제가 말도 안 되는 소리해서 안 갔죠.
네. 어.
무슨 공인가 거기 오라고 한 거예요?
아, 이상하잖아요. 정치인이 거기 왜 갑니까?
예.
근데 이분들은 간 것 같아요. 무슨 경배의식 이런 거 얘기하는 거, 뭐 절하고 이런 거 얘기 나온 거 보니까 민주당에서 많이 가신 것 같아요.
어. 음.
근데 보통 제가 이 정도로 민주당을 막 몰아치면 뭐 여러 계층에 있는 사람들이 저한테 막 달려붙거든요.
네.
근데 이거 조용하네요.
음. 그런데 지금 이런 이제 특검의 문제점이 이렇게 좀 뭐 드러나는 상황에서 어제도 그랬죠.
예.
정청래 대표가 이제 이 차 종합특검을 추진하겠다고 이제 공식화했습니다. 그거는 좀 저희가 어떻게 봐야 될까요?
음, 말의 상찬 같고요.
예.
어, 지금 이 그러면 문제는 그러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통일교 게이트에 관해서 민주당이 돈 받은 사람 누구고 거기에서 문제가 뭔지는 답을 안 하고 있잖아요. 그렇죠? 왜 공격만 합니까?
음, 네.
왜 그 사람들은 자기 좋은 공격만 하려고 들죠? 실제로 지금은 통일교에서 열, 열댓 명이 얘기 나오고 이렇게 나온 상태잖아요.
네.
근데 이걸 그냥 그 이 덮고 넘어가려는 거잖아요. 이거 가능하지도 않아요. 게다가 어, 십이월 이일 날도 그랬고 오늘, 오늘도 그랬고 이재명 대통령이 국무회의에서 뭐, 뭐 통일교 해산 같은 걸 언급했어요.
그러니까 통일교라는 말은 안 했지만 종교단체.
통일교 아니면 신천지 아닙니까? 얘기하는 게. 그럼 거기 기독교 해산, 해산하라고 하는 거 아닐 것 같은데요.
네. 음, 그렇죠.
당연히 그걸 전제로 한 것이고 저는 맥락상 그겁니다.
예. 음.
그렇죠? 근데 십이월 이일 날 그 얘기 했을 때 되게 뜬금없지 않았습니까? 갑자기? 저는 결국 이 맥락이라고 생각해요. 그때 이렇게, 이렇게 나오는 얘기들에 대해서 얘기를 알고 아 이거 겁줘서 입 막아야 되겠다. 저는 그거라고 추측해요. 그리고 그 게다가 오늘 아침에 저렇게 얘기한 거는 바로 내일이 그 윤모 씨라고 통일교 측 관계자가 민주당 측에 돈 준 것을 법정에서 밝히겠다고 공언한 날이에요.
네. 네.
재판이잖아요.
예.
그걸 전날 대통령이라는 최고 권력자가 한마디로 말하면 너네 우리 돈 준 거 밝히면 죽어 이런 걸 공개적으로 메시지를 낸 거거든요.
음.
저는 무슨 마피아 영화 보는 줄 알았어요. 어, 알카포네가 그러잖아요.
음.
뭐 하게 하면 <laughs> 메시지 내가지고 뭐, 뭐 증인 협박하고 이게 그거랑 뭐가 다릅니까?
그래서 협박이라고 표현하신.
저는 어, 저는 다, 당연히 이건 협박이라고 생각해요. 그, 그리고 만약에 이거, 이 협박에 눌려서 통일교 측에서 내일 공언했던, 약속했던, 공언하고 약속했던 것처럼 민주당 쪽에 돈 준 명단 얘기하지 않을 수도 있다고 봐요.
음. 네.
권력 무섭잖아요.
아, 그러니까 윤, 윤 전 본부장이 증언을 추가적으로 안 할 수도 있다.
타협할 수도 있고요. 어, 저는 안 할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. 아니, 대통령이 대놓고 죽인다고 했잖아요. 그러면 여기서 어느 정도 어, 타협이 이루어질 수도 있다.
예.
저는 그걸 내일 예의주시하게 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
어.